네, 안녕하세요. 하얀쓰입니다. 완전 완전 오랜만이죠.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일단 먼저 사죄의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네요. 제가 그 알바와 연애에 정신이 팔려서 유튜브에 뜸했던 점 정말로 죄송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유튜브에 신경을 쓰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제가 여유를 찾았고 이제 유튜브에 조금 더 힘을 써야겠다 싶은 생각에 영상을 이렇게 들고 찾아왔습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할로윈 분장, 제가 준비하고 있는 할로윈 분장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여러 가지 필요했어요. 그래서 오늘 쇼핑을 하던 도중에 다이소를 들어갔는데 다이소에서 할로윈 물품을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둘러보고 있다 제가 딱, 아, 이거 오늘 영상 찍어야겠다 싶은 걸 발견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바로 타투 스티커인데요. 다이소에서 천 원만 주고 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 타투 스티커예요. 작년 할로윈 때 이 마스크 상처 타투? 약간 타투 스티커였는데 그걸 사용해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다이소에서 진짜 간편하게 구하실 수 있는, 그냥 걸어가서 천 원을 내고 사면은 구하실 수 있는 타투 스티커를 제가 한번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 그 다이소에 타투 스티커만 파는 게 아니더라고요. 뭘 또 파냐? 짜란! 이용? 이게 얘는 눈밑이나 그 눈가에 화장을 하고 한 붙이는 스티커 같은데, 이거는 번외편으로 짧은 영상 한 오 분 정도 번외편으로 빠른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이 타투 스티커를 해볼 건데, 타투 스티커 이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타투 스티커 사용법.
타투 스티커가 지금 다섯 가지가 있는데, 먼저 눈깔, 그리고 패인 거, 그리고 별, 그리고 뭐 물린 거, 구데기, 그리고 이런 거. 타투 스티커를 이용해서 진짜 리얼리티한 상처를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조금 더 현실감 있고 음, 조금은 할로윈 느낌을 내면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지 제가 타투 스티커를 이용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다이소 타투 스티커 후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찡긋. 그래서 처음에 할 거는 어, 일단 큰 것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짠, 슉. 저는 이 눈을 선택하도록 하죠. 일단 천천히 오려줄 거예요. 이렇게 다 오려줬으면은 이렇게 벗겨줍니다.
비닐을 벗겨주고 이제 자기가 이걸 붙이면 돼요. 어디다가 할 건지. 저는 이 <laughs> 이마에, 이마에 이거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시고 휴지
밍.
준비해놓은 물에다가 이렇게 슉 적셨다가 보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스티커가 젖을 때까지만 해주시면 되는데 모양 꼴이 웃기네요. 그죠? 그 스티커에 물이 골고루 묻게끔 해주셔야 되는데 약간 지금 어디 머리 아픈 사람 같죠? 그죠? 머리 아픈 사람 같아요. 아, 이제 투명해졌어요. 나머지 바깥 부분에도 골고루 물을 묻혀주세요. 맨날 영상 찍을 때 앞머리 까니까 앞머리를 지금 길러야 되나 맨날 맨날 고민 중인데 아, 또 기르는 건 또 싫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여자들 앞머리 자를까 기를까 맨날 고민하는 거. 삼백육십오 일 고민하는 거. 저도 그래요. 자, <laughs> 일단 이걸 떼보도록 할게요. 과연 물이 잘 묻혀가지고 조금 시간을 기다려주시면은 한 일 분도 안 걸릴걸? 한 삼십 초? 삼십 초 정도 기다리면은 이게 뗐을 때 잘 모양이 생긴다고 알고 있거든요. 오!
와우.
보이세요? 보세요. 이거 봐요. 완전 깔끔하게 나왔어요. 보이세요? 이거 좀 리얼한데? 와, 이거 그냥 할로윈 이걸로 보내도 되겠는데? 아, 근데 머리카락 붙은 것 같아. 잠깐만. 비상사태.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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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제가 일 년 전에 했던 타투, 그건 전문가들이 만들었던 건데, 그것도 퀄리티가 나름 좋았지만, 와, 이거는 진짜 취향 저격인 것 같아요. 진짜. 딱 이러고. 취향 저격, 진짜 딱. 그럼 이제 이걸로 끝낼 수가 없죠? 일단 그러면은 이걸 했으니까 여기저기 한번 다 해볼게요. 이거! 구데기 한번 가겠습니다. 이거. 구데기 한번. 구데기는 콧잔등에 이렇게 해주시고, 빨리 휴지! 빨리 휴지! 이렇게, 이렇게. 코, 코에 물 떨어져.
일단 물이 너무 많이 흘러가지고 한번 떼보도록 할게요. 네, 잘, 잘 젖었죠? 잘 젖었죠? 오우야, 보이세요? 구데기? 타투 스티커 대박이야. 그럼 이제 온몸에 이제 얼굴하고 목까지 팔까지 한번 제가 오늘 타투 스티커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퀄리티 좋은 건 줄 알았으면 그냥 이걸로 다 하고 다녔지. 음, 다음에는 대빵식 큰 거. 별 한번 해볼게요. 별을 어디다 하느냐? 한 여기쯤? 여기다 한번 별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여긴 좀 차가울 것 같은데? 물에 묻으면 진짜, 아, 진짜 차가울 것 같은데? 으. 아, 물이 막 흘러내려요. 너무 차가워. 바로, 바로 떼볼게요. 실패하려나? 바로 떼면? Oh my god! 보이세요? 대박이죠? 타투 스티커 너무 많으니까 이 많은 거 한번 다 써봅시다. 제가 이 타투 스티커를 다 붙이고 어떤 결과물일지 리터칭 하기 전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 붙였습니다. 이제 떼어볼 시간인데요. 여기 이렇게 떼면은 이렇게 입이랑 연결을 시켰고요. 여기도 입이랑 연결시켰고요. 여기는 구데기, 구데기, 구데기. 그리고 눈 양쪽 밑에는 이렇게 커플로다가 <laughs> 눈을 찢어버렸습니다. 아직, 아직 이렇게 붙이고도 자, 얼마나 많이 남았냐 하면은 아직, 아직 이만큼 남았어요. 진짜 너무 많이 남았거든요. 이건 나중에 <laughs> 제 남자친구한테 다 붙여보는 걸로 하고 이번에 이렇게 됐습니다. 되게 타투 스티커가 손쉬우면서도 퀄리티가 되게 좋고 진짜 그냥 천 원 주고 사서 이런, 이 정도 퀄리티라면은 저는 항상 진짜 분장도 타투 스티커처럼 쉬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타투 스티커는 손쉽고 정말 리얼리티하고 퀄리티도 정말 좋지만 제가 여기다가 손재주를 더해서 더 리얼리티하게끔 만들게 된다면 어떤 느낌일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걸로 제가 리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피를 가져왔는데요.
흐르는 피, 굳은 피, 굳은 피입니다. 이제 제가 흐르는 피로 한번 꾸며볼 건데요. 그냥 간단하게 제가 리터칭을 막 빡세게 해서 진짜 분장처럼 만든다는 게 아니라 그냥 어느 정도? 시도? 정도? 실패할 수도 있는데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피가 이렇게 있죠. 면봉에다 묻혀서 눈물을 한번 만들어 본다거나 약간 눈물 맺힌 것처럼 만들어서 이러면 좀 징그럽지 않나요? <laughs> 입체감은 없지만 이렇게 해놓으면은 조금은 징그럽지 않을까. 저는 약간 뭔가 색다른 느낌? 타투 이외에도 조금 더 현실감 있고, 현실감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좀 더 피를 이용한 리얼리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타투 스티커만으로도 이렇게 할로윈을 특별하게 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다이소 타투 스티커 처음 써봤는데 어, 되게 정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할로윈을 하는 거에 있어서 특별함을 줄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손쉽고 특별함을 줄 수 있는 타투 스티커 같아요. 제가 여기 있는 타투 스티커를 다 못 써본 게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뭐 기껏 많아봐야, 많이 사봐야 오천 원? 오천 원에 엄청 많이 할 수 있고 온몸에다 이곳저곳 막 다 할 수 있는데 이 정도면 진짜 좋은 선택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할로윈 분장을 하고 싶은데 약간 뭔가 내 실력이 부족하다, 아니면 할 데가 없다, 너무 쉬운 방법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이소 타투 스티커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제 다이소 타투 스티커 후기였고요. 그래도 이렇게 잘 끝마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여러분 꼭 가실 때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제, 재미없으셨더라도 제가 뜨문뜨문 올리는 그 영상들, 그 영상들의 재미 그리고 신기함, 오 저렇게도 뭐 분장할 수 있구나 이런 걸 많이 담아줄 테니까 구독 꼭 눌러서 제 영상 기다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영상 봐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뿅뿅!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